오늘은요, 이 덱에 대해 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좀 연구했던 거, <laughs> 공부했던 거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엘드리치덱. 우선 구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황금경 엘드리치는 3장이 들어갔고요. 메인 카드, 증식해지는 카드를 덱에서 드로우할 목적으로 가져갔고요. 특수 소환할 때. 그리고 저택의 와라시하고 제트 싱크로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카드고 재미를 위해 가지고 넣었습니다. 마법 카드는요, 저주받은 엘드란도, 하얀 숙명의 엘드릭시르, 검은각성의 엘드릭시르, 어리석은 매장과 어리석은 부장, 번개, 회피의 깃털, 욕망과 졸부의 항아리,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함정카드가 참 많습니다. 황금양 가디언과 황금양 와케로, 황금양 콩키스타도르, 영구히 빛나는 황금양, 붉은 피로 물든 엘드릭시르, 스킬 드레인, 마법 봉인의 방향제, 무한포영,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이 엑스트라 카드는 재미를 위해 가지고 링크 리버, 크리스탈 하리파이버, 토폴로직 트리스 바이나 이렇게 연계되는 요 카드들, 그리고 제가 써본 바로는 이 초노급 포탑 열차 구스타푸스 맥스하고요, 넘버 81 초노급 포탑 열차 슈페리어 도라, 요 카드가 되게 쓸만한 것 같아요. 같이 나머지 거는 욕망과 졸부의 항아리를 위한 그런 엑스트라 덱입니다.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전개 방법, 제가 공부했던 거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를 바꿔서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황금경 엘드리치 카드 같은 경우에는 패에 있을 때 마법 함정 카드와 같이 묘지로 보냅니다. 묘지로 보낸 이 황금경 카드는 마법 함정 카드, 지금 여기 필드에 있는 거 있죠. 이걸 한 장을 보냄으로써 다시 특수 소환할 수가 있는데요. 이 특수 소환된 황금경 엘드리치는 공격력 1000, 수비력 1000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2500, 2800의 엘드리치가 3500, 3800으로 됩니다. 스킬 드레인 세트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발동시켜버리면은 앞면 표시로 되어 있는 몬스터 있죠. 효과를 무효화시킵니다. 그런데 이 황금경 엘드리치는요, 이 앞면 표시에서 효과가 발동된 게 아니고 효과를 받아서 나온 거기 때문에요. 이거는 이 스킬 드레인에 영향을 안 받는다고 해요. 다른 몬스터들 있죠. 효과가 무효화되지만 엘드리치는 3500이라는 공격력을 갖고 있는 엄청 강력한 몬스터가 됩니다. 그래서 요게 같이 이제 연계가 많이 되고요. 또 같이 많이 연계되면 좋은 카드가 마법 봉인의 방향제입니다. 이 엘드리치 카드 특징이 보면은요, 함정 카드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대부분 세트에서 발동시키는 카드들이 많기 때문에요. 마법 봉인의 방향제를 발동시키면은 마법 카드 같은 경우에는 한 턴 동안 이렇게 발동을 못 시키게 하기 때문에 지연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법 봉인의 방향제를 같이 병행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몬스터 카드 가보면은 황금경 엘드리치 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이 카드들 때문입니다. 황금향의 와케로, 황금향의 가디언, 황금향의 콩키스타도르. 이 카드들을 보면은 함정 카드이면서 몬스터 카드가 됩니다. 세트해놨다가 발동했을 경우에는요, 이 카드는 함정 카드인과 동시에 몬스터 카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황금경 엘드리치가 있을 경우에는 추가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우선 황금향의 콩키스타도르 같은 경우에는요, 공격력이 500밖에 안됩니다. 수비력은 1800이고요. 이 카드의 특징은 엘드리치가 있을 때 필드 앞면 표시로 되어 있는 카드를 한 장 고르고 파괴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황금향의 와케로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는요, 엘드리치가 있을 경우에 이 황금향의 와케로는요, 상대와 자신의 묘지에 있는 카드를 한 장 고르고 제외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황금향의 가디언은요, 상대방 카드 한 장 있죠, 공격력을 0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들은 이 엘드리치가 있을 때 효과를 하나씩 발휘시킬 수가 있고요. 또 공통된 특징이 뭐냐면은 자신과 상대 end phase에 제외시키고 덱에서 엘드릭시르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고르고 자신 필드에 세트시킬 수가 있습니다. 붉은 피로 물든 엘드릭시르가 있고요. 하얀 숙명의 엘드릭시르, 검은 각성의 엘드릭시르, 요런 엘드릭시르 카드들이 있습니다. 이 카드의 공통적인 효과들은 이 엘드릭시르 카드들을 자신 필드에 바로 세트시킬 수가 있습니다. 덱에서. 그럼 보면 효과가 엘드릭시르 카드들의 효과들을 보면은요, 특징이 엘드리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엘드리치 몬스터들이요, 저기 필드로 바로 나왔을 경우에 묘지로 갔다 오지 않았기 때문에 공격력 2500, 수비력 2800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엑시즈 카드를 써가지고요, 효과를 써가지고 보내버립니다. 필드에 있는 마법이나 함정 카드를 한 장 보내고 다시 갖고 오면은 이거는 2500, 2800이 아니라 3500, 3800이 됩니다. 묘지에 보냈다가 가지고 와서 공격력 높이고, 그리고 여기다가 스킬 드레인을 통해 가지고 상대방의 효과를 갖다가 제한시킵니다. 마법 봉인의 방향제를 통해 가지고 상대 마법 카드를 한 턴씩 계속 지연시켜 주고요. 또 스킬 드레인이 없을 경우에는요, 이 황금양 카드, 황금양 카드들하고 이 엘드리치가 연계되어서 발생하는 효과를 통해 가지고 상대방한테 공격을 하고, 조금 복잡한 것 같지만 복잡하진 않았고요. 되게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요, 어설프지만 확실하게 맞는지 아닌지 그런 확신은 없지만 그냥 즐겁게 듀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